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로당김러 뽀귀입니다.
큐티맘 경자 언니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먹다가 남은 꽃도리탕이라는 건데 인터넷에서 샀거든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나쁘지 않았어요. 꽃도리탕의 뜻이 꽃게가 들어가고 닭도리탕이랑 섞은 거라서 꽃도리탕이라고 하는데 꽃게는 어제 다 먹고 없고요. 그리고 엄마표 김치찌개, 스팸이랑 계란후라이, 자규네김치, 실비김치, 총각김치, 파김치, 그리고 계란장, 간장게장, 곱창김, 그리고 꽃게장.
음.
내, 내가
우리 초초, 우리 초초 여고생 같지요? 단발머리예요. 예쁘게 봐주세요. 내 깜딱지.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 모자랄까봐 더 가져왔어요.
음, 스팸, 스팸.
자, 이거 국물을 한 숟가락 먹고, 음, 그냥 일반 김치에다가 실비김치 그 고춧가루 남은 거 조금 넣었더니 막 맛이 아주 끝내줘요. 칼칼하니.
매워요. 음,
아, 맛있네요.
자규네김치. 음,
게장 무친 거 여기 양념 남은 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버려요.
음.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최고.
나도 싸줘봐.
음.
어제는 몰랐는데 오늘 다시 먹어보니까 엄청 달아요.
우린 생김을 잘 먹어요.
음, 맛있네.
음, 감사합니다.
나도.
제가 굴젓 계속 먹다 남은 거 이렇게 긁어서 비벼 먹으려고.
대박.
계란 넣고 계란 후라이 넣고 굴젓.
음, 자규네김치 너무 좋아.
총각김치는 안 맵지?
음, 음, 매워. 어제 엄마가 친구분이랑 통화하시는데
몇 달 만에 전화를 했어요. 잘 계시나? 칠십여덟인가 그렇게 되신 분인데 저 잠실에서 혼자 지내셔요. 전화해서 잘 지내시냐니까 코리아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몇 달째 못 나가네. 학교도 쉬니까 못 나가고. 그래도 여기 근처 돌아다니면서 여기는 괜찮아. 시장 가서 밥도 해먹고 사먹기도 해. 그러면서. 그러면은 아이엠에프 지나고 만나. 그래가지고 너무 웃어서 팬티가 다 젖었어.
그 얘기는 하지 마.
어때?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끝나면 만나. <laughs>
엄마도 처음에
음, 코리아. 코리아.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인데 계속 콜레라라고.
코로나. 안 돼. <laughs> 이거 새우.
저희 나이에는 그래요. 공부도 많이들 못하고 그래서 학교 다닌다고 다니긴 하는데 앉아있어도 절대 못 알아듣고.
초등학교 동창분이시지.
음,
엄마가 초등학교 졸업한 지 지금 몇 년 됐지?
육십 몇 살에 다녔으니까 건 칠 년이나
음, 한 칠, 아니지, 십 년 정도 됐지.
그런가?
십 년 전에 초등학교 졸업하셨거든요. 그 동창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엄마 반장이었어, 엄마 반장.
공부를 못해가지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글씨를 되게 뒤늦게 배운 거잖아요. 근데 그런데 저도 영어를 막 공부하려고 해도 안 되는데 늦게 글을 공부하셨으니까 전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서 맨날 나보다 빠르다고 영어 공부 시작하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렇게 갈망하고 원하고 한이 된 공부를 하러 갔는데 너무 늦었, 늦어, 늦어서 그런지 처음에는 막, 막 열기가 나서 했는데 해도 해도 머릿속에 안 들어가니까 나중에는 아이고 그냥 이거 뭐하러 하나 그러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저보다 좀 젊은 사람들은 잘 따라가요. 그러니까 막 창피하고 그래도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해서 중학교까지 졸업했네요.
장애. 대단해.
<clears throat> 여기 남양주에서 저 서울까지 전철 타고 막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들어오고 그러는데 나중에는 고막이 이상해져가지고
왕, 왕복, 왕복 네 시간. 정말.
그냥 굴 막 지나가고 그러니까 그 소리에 힘들어가지고 내가 이비인후과 갔더니 뭐하러 다니는데 이렇게 귀까지 힘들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유 공부하러 다니는데 이놈 공부는 뭐 몸 생각해야지 의사가 그러면서 아니 여기 남양주도 있을 건데 왜 그 거기까지 그렇게 멀리 다니느라고 그러냐고 그만둬요 이러더라고요.
공부.
<laughs> 할아버지 의사가. 그래서 그래도 졸업까지는 했어요. 근데 남양주 여기 동사무소에서 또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아줌마들이 나이 잡수니까 선생님 공부 가르쳐주는 시간에 계속 엉뚱한 질문을 하고 그러니까 답답해가지고 못 안 좋겠더라.
엄마가 아니
자기 말이 생각나는 거를 그냥 안 하면 잊어버리니까 자꾸 하는 거야. 나도 그러고 나도. 근데 얘들은 이제 말해서 들은 척도 안 해. 내가 뭔 이야기 말해도 인터넷 하느라고. 근데 거기 가면은 선생님들이 들어주고 같은 끼리끼리니까 서로 얘기 되고 그러니까 자꾸 가는 거야, 할머니들이.
대단해. 나보다 더 대단해.
무슨 말을 그렇게 하셔요? 나이 먹으면 부끄러운 게 없어가지고 아무 얘기나 다 해. 못해요 그러면서 밥 잘 먹고. 음,
똥 잘 싸고 하려고 했지.
그게 최고야.
잘 자고.
음. 밥을 좀 더 먹으려고. 쟤하고 나하고는 많이 다퉈요. 그래도 쟤는 언제 그랬느냐 금방 맘마맘마 이래요. 내가 대답을 잘 안 하면 엄마 삐졌어? 삐졌어. 응. 그 김하고 싸먹어야 맛있어. 스팸. 저는 이런 것도 잘 먹고 꽁치 통조림도 잘 지져 먹어요. 우리 친구들이 수영하면서 만난 친구가 한 사십 년 된 친구들 아직도 모임해요. 그 사람들은 배워서 어디 여행 갈 때 이런 때 일 처리를 착착 잘하는데 우리 초등학교 동창들은 중국 한번 놀러 가자고 그러면서 서로들 막 이렇게 확 달라들지를 못해요. 그게 좀 답답하더라. 그래서 사람은 배워야 돼. 음. 요즘 사람들은 다 버려. 오늘은 국물김치도 막 국수 말아 먹고 밥 말아 먹고. 지금 꽃게장 너무 맛있어. 막 생강 냄새다. 아주 맛있는.
우리 집에는 음식물 쓰레기가 없어요.
뼈만 나와. <laughs> 우리 친구 하나가 음, 게장을 진짜 잘 못 쳐요. 밥 조금만 더 먹어. 초등학교 때 만난 사람들은 서로 숨기질 않잖아요. 똑같은 환경이고 똑같은 처지니까. 그래서 서스름이 없는데 좀 배운 사람들하고 모이면은 그 사람들도 참 꾸김없이 그런 거 없이 좋은데 내 자존심에 주의를 많이 해요. 내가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데 옛날에 우리 어머니가 우리가 딸이 많으니까 한 딸이 시집가면 대타로 또 들어가서 일하고 그것도 바로 밑에는 애기 보고 이랬는데 아들은 왕자고 노래를 좋아해서 막 노래를 하면은 부지땡이가 두 개 있어. 쇠 하나하고 나무 하나하고 불 뗄 때 이렇게 이렇게 저으면은 불이 확확 타는 거. 그거를 부뚜막 두드리면서 노래를 하면은 전혀는 사당년 되려나 왜 노래하고 지랄하냐고 막 욕을 하고 그래가 노래를 못했어. 옛날에는 극장에서 스피커 달아가지고 동네마다 스피커가 집집마다 하나씩 있어. 삼천 원인가 얼마 되고 그거 들어요. 밤낮으로 연속곡도 듣고 노래도 듣고 거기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그렇게 따라하고 좋았는데 그때 노래는 머리가 머리에 들어있는데 지금은 하나도 못 알아들어. 음, 다음에는 내가 노래 한 곡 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밥이 제일 맛있어요. 밥하고 먹으면은 반찬은 다 맛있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좋아요 꽁꽁꽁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내일은 제가 노래를 하나 할게요. 얼마나 봄바람에 휘날리며 오늘도 구름 씹어가면. 어, 카메라야.
시작!
연분은 기마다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구름 씹어가며 산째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엔지, 엔지, 엔지.
같이. 아까 잘했는데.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따라울던. 오늘 너무 목을 많이 썼나봐. 먹는 것도 많이 먹고 말도 많이 하고. 어디서부터 했지? 꽃, 꽃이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따라울던 알뜰한 그 냄새는 봄날은 간다. 짜자자잔.